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카카오게임즈 다음 주 한 주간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그리고 지난 한 주 동안의 카카오게임즈의 주가의 모습 그리고 기업의 동향을 함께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의 여기에 일봉상의 모습은 나쁘지가 않죠. 이와 같은 모습, 금요일에는 거래량이 200만 주를 상회하면서 이렇게 3.63%를 상승하고 5만원에서 100원 빠진 49,900원을 형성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엘리온이 출시가 되고요. 기업적인 내용을 함께 다시 곰곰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크래프톤에서 개발한 PC MMORPG 엘리온의 정식 출시를 앞두고 4일 어제요. 오후 3시부터 게임 클라이언트 파일을 미리 제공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10일 그랜드 오픈을 앞두고 진행되는 이번 클라이언트 사전 다운로드는 이용권 구매, 초대권 등록 이용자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요. 사전 다운로드 기간은 오늘 9일까지 참가 이용자에게는 300명을 추첨해서 3만원 상당의 백화점 모바일 상품권을 증정한다. 홍보는 대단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겨울철 특수죠. 비대면 상황이고 조금 있으면 학생들이 방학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엘리온의 국내 그리고 해외 서비스를 12월 10일 다음 주 그랜드 오픈을 시작합니다. 다만 불안한 것이 뭐가 되냐면 엘리온의 현재의 평판은 중박 정도의 상황을 보고 물론 모든 것은 뚜껑을 열어봐야 합니다. 게임에서는 망작이라고 그래도 대박날 수도 있고요. 일부 수요층으로 인해서 사람마다 게이머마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뚜껑은 열어봐야 된다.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중박 정도는 하지 않겠는가라는 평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에서는 불안한 것이 일단은 12월 10일에 선물옵션 만기로서 유동성이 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는 그리고 11일 날에 코스피 150에 신규 편입이 되죠. 또 블록딜 물량으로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최근 외국인이 조금 매수한 모습도 아닌가도 생각을 해보는데, 문제는 12월 13일에 기관 보호예수 물량이 258만 주가 풀린다는 것입니다. 물론 꼭 이 물량이 시장에서 바로 출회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장에서 우리가 보여줘야겠죠. 그러면 나올 것인지 나오지 않을 것인지 이 기관들의 최근의 행태를 수급적인 차원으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급 동향부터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외국인의 모습은 100만 주 정도가 넘게 되면 매도하고요. 지난 금요일에 11만 주가 들어왔죠. 그동안의 외국인들은 조금 많이 매수한 모습인데 다시 12월 1일부터 팔게 됩니다. 20만 주 이상을 팔게 되죠. 그리고 기관 투자가들은 투신에서 아주 극소 일부, 그리고 금융투자에서 제법 많이 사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기관 투자가들의 그 물량을 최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때 첫 상장일에는 공모가 대비 상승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팔아 제끼죠. 10만 주, 78만 주, 57만 주 등 이렇게 전부 팔아 제낍니다. 점점점 모습을 하게 되면 그 가격대는 62,000원, 8만원, 67,000원, 어쨌든 평단가는 7만원대 이상에서 팔게 되죠. 다시 한번 10월 12일 보게 되면 종가가 49,000원, 48,000원, 또 46,000원에서도 기관 투자가들은 정신없이 팔아 제낍니다. 45,000원이어도 기관은 자꾸 지속적으로 팔아댑니다. 그리고 현재 그리고 48,000원, 5만원대에도 지속적으로 기타 법인과 사모펀드에서 팔아냅니다. 이제 48,000원 정도에서 조금씩 금융투자만 일부 익절하는 모습이기에 12월 13일에 258만 주라고 한다면 어떻게 생각하느냐? 저는 약간은 불안하다. 기관 물량들은 저거 나올 가능성이 높다. 혹여 10일 엘리온이 좀 더 지지부진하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더 출회될 가능성은 다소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12월 12일 선물옵션 만기도 변동성 지수도 출렁일 것이고, 그리고 10일 날 첫 코스피 150에 편입되어서 주가가 상승할 것보다는 관망하는 모습도 나올 것이고요. 따라서 그러한 상황으로 12월 13일 날 보게 되면 258만 주가 시장의 출회 가능성은 약간 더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이렇게 불안한 마음이 있을 때는 관망을 하다가 그 이후 시장 상황을 보면서 진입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내비쳐 봅니다. 주가의 모습은 하방 경직된 48,000원 정도라고 한다면 그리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주봉도 역시 3주 동안에 양봉을 형성하고 있고요. 거래량도 주봉상으로 거래량이 점차 증가하는 모습이지만 최근 기관의 행태와 그리고 보호예수 258만 주 정도에서 최소 100만 주 정도라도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시장은 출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따라서 13일 이후에 현재는 관망하거나 비중을 조금 줄였다가 그것이 더 타당하고 확률이 높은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월봉의 의미는 없죠. 거래량도 대단히 줄어들고 본격적으로 가려고 한다라면 월봉상에 보면은 56,000원은 돌파해야지만 카카오게임즈의 지속적 우상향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이 55,000원, 이 엄청난 거래량을 돌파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분봉을 통해서 최근에 카카오게임즈를 보게 되면 바로 이곳이죠. 지난 영상에서도 이곳 48,000원 이하에서는 괜찮지 않나. 그런데 과거 조금 전에 봤듯이 기관 투자가들은 이곳 46,000원대에서도 매물 폭탄처럼 쏟아낸 걸로 봐서는 자유롭지 않다. 현재는 괜찮지만은 12월 13일 이후에는 어떠한 행보를 할지, 과연 여기 고점을 돌파하기 어려웠던 5만원짜리를 돌파해서 이 5만원짜리를 하방 경직 탄단한 자리로 지지선으로 구축할 것인지, 아니면 5만원을 저항선으로 해서 그 밑에 주가를 당분간 형성시킬지 12월 13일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따라서 다음 주의 투자 전략은 지켜보자. 일부 조금이라도 줄여서 올라가게 되면 보유 물량 있고 떨어지게 되면 일부 물량 팔았던 것을 저점에서 다시 살 수 있는 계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48,000원 이하라고 한다면 기술적인 것을 총동원, 보조지표나 총동원에서 저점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12월 13일 이후에 그렇게 될 것입니다. 한 주 동안 애 많이 쓰셨고요. 다음 주를 시장에서 잘 지켜보도록 하시죠. 수고 많으셨고 주말 건강하시고 확진자가 대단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건강 유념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